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안전사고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되기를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서 유지를 위해서 좀 저희 행동 요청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지시에 대해 따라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부터 지금 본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줄 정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동구청년연합회와 최형욱 동구청장님과의 합동방범 및 청소년 선도 계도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사에 앞서서 오늘 참석하신 분 인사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동구청장님 변화와 도전으로 큰 걸음 내딛고 계신 우리 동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우리 동구의회 김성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우리 시수성지구대 팀장님과 지구대원분 참석하였습니다. 예, 저기 계시네요. 예, 먼저 우리 하기 전에 우리 동구청장님 표창장 수여 먼저 하고 이렇게 진행했던 이 표창은 동구청년연합회 행복체육대회에서 미수상하신 분들 이 자리에서 동구청장이 계실 때 직접 수상하게끔 하기 위해서 만든 자리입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선 수상자 제가 호명하면 두 분이 계십니다. 그때 못 받으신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초량이동 청년의 김석진 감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그리고 서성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성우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표창장 초량이동 청년의 김석진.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여 오셨으며 특히 청소년 선도 및 자율방범 활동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11월 18일 부산광역시 동구청장 최정욱. 표창장 서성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우리 동구청년연합회 우리 최응택 회장님께서 우리 최형욱 동구청장님이신 동구청년연합회 명예고문님으로 계신 우리 최형욱 동구청장님께 연합회 조끼 전달과 오늘 일정 안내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 회장님 일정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쓰시고 반납하셔야 됩니다. <laughs> 오늘 그 동구청년연합회와 최형욱 동구청장님과 함께하는 합동방범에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구청년 최형욱 동구청장님은 우리 동구청년연합회 명예 고문님으로 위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봉사! 예우 차원에서 인사를 드린 거고요. 오늘 합동방범은 우리 그 2년 전에 동구청에서 먼저 동구청년연합회 합동방범 요청이 있어서 행사를 했는 전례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코로나 때 치다가 이번에는 동구청년협회 이사회 안건을 상정해서 동구청년협회와 최형욱 동구청장과 함께하는 합동방범이 개시되어 있습니다. 내년도 마찬가지고 후년도 마찬가지고 동구청장님과 함께하는 합동방범들을 계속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연합회 회장 생각입니다. 오늘은 수능 날이다 보니까 청소년 선도 계도 발대 계도도 같이 한꺼번에 하는 그런 일정을 잡았습니다. 오늘 바로 내려가면 수정 밑으로 내려가서 장애인 복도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계단 쪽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내려가가지고 수정의 마을에 진입해서 내려가가지고 수정의 동사무소에서 2030년 부산 월드 엑스포 응원하는 사진을 동구청장님과 함께 찍고 동구청으로 내려가가지고 수정시장 방향으로 들어가가지고 반대편으로 쭉 간 다음에 수정 상권 지역으로 진입한 다음 협성협보를 돌아서 부산일보에서 종료하는 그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최응택 회장님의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동구청장님 인사 말씀 듣고 우리 기념 촬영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구청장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응택 우리 연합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청년연합회 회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늘 우리 이 청년들 모습을 보면 정말 자랑스럽고 또 우리 이 지역을 위해서 참 든든한 정말 청년들의 모습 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아까 최응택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수능일입니다. 오늘 아마 이 수능을 다 치고 난 다음에 이 수험생들이 좀 나름대로 해방감이나 이런 것을 또 가지고 이렇게 뭐랍니까? 술도 좀 마시고 이런 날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가서 함께 조금의 어떤 자제와 이런 것들을 좀 계도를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하늘 저 달을 한번 보십시오. 그 달이 너무 밝아가지고 보니까 오늘이 음력으로 14일이더라고요. 내일이 이제 보름인데 내일이 아마 이 만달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오늘 이렇게 함께 방범 활동하기에 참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고요. 보통 수능날 좀 추운데 그죠? 전혀 춥지도 않고 봉사하기 참 좋은 날 같습니다. 하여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늘 동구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그 노력, 또 봉사정신 이런 걸 가지고 우리 동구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다시 한번 우리 동구 주민들을 대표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 제가 사회자 권한으로 오늘 진짜 추운 날씨에 우리 김선경 의원님도 여기까지 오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번 들어봐야지 제가 마음이 편합니다. <laughs> 여러분 양해 감사하겠습니다. 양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성경 구의원입니다. 오늘 사회자님께서 이렇게 마이크를 건네주셔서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최형욱 구청장님과 함께하는 방범 활동의 날이라고 이렇게 전해 듣고 여기 회장님 그리고 회원님들께 인사드리고 싶어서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할 수 있게끔 저한테도 한번 연락을 주셔가지고 우리 동구 곳곳에 같이 함께 방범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사히 방범 활동 잘하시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행사 때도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하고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 챙겨오신 분, 네, 현수막 앞으로 좀 건네주십시오.
사회부장님, 현수막.
예, 잠버드려, 잠버드려. 잠버드려. 양쪽 좀 모아주세요. 양쪽으로. 자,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구청년협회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동구청년협회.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다음에도 또 불러주십시오, 저도.
아예
<laughs>
아, 그리고 제 경강봉 혹시 윤성진이라서 적혀있는 경강봉 혹시 두고 계신 분?
그러면 상임부장 부장들하고
이기우 부회장님, 아까 경강봉 혹시 두고
여기 저거 차를 이거 빼면 된다. 이거 차.
그렇게
비둘기 아니라 고기라 고기.
예. 이렇게 하면 돼. 자, 이렇게 뒷바닥 들고 뒤로 들고
응. 이거 메일로 작성해놨어.
앞에는 가슴 높이 하고 뒤에는 좀 들어주고.
위에 이렇게 되면 좀 청년연합회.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잠시만요.
자.
유치 뭐라고 돼?
들어주고 이제.
잠시만요.
뭐라고 돼 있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저 뭐지? 걔는 뒤에.
유치 바뀌었네, 바뀌어야 돼.
올라.
가는 없어도 되겠다. 그냥 응원합니다.
동구청년연합회 아예 다 뒤로 가시고 응원합니다 앞으로 오세요. 그래야 돼요.
청년협회 응원하면 되랍니다.
글자 이상해요 지금.
아, 됐다, 이제. 아, 됐네요. 그죠?
맨 뒤로 갔어요. 위치 응원하면 위치 동구청년연합회 응원하면 되는 거잖아요. 동구청년연합회를 다 뒤로 보내고 응원합니다 앞으로 오세요.
일단
이거 맞죠? 위치 응원합니다. 동구청년연합회 뒤로 가야죠.
뒤로 가라. 동시에 뒤로
응원합니다 앞으로 하고 동구청년연합회 뒤로 가야 돼요.
나
응자, 응자. 면 올라가고.
잠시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찍겠습니다.
맞춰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해주고.
예.
그래야 우리가 같이 찍게.
자, 찍겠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화이팅 하시고, 예, 종 찍고. 자, 화이팅! 예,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예, 별 말씀이네.